자, 능경봉에서 고루포기 가는 구간입니다. 아침 이른 새벽에 아, 직접 셀카로 찍은 건데요. 아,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. 길도 잘 닦여 있고, 아, 아, 숨차. 내가 뛰었더니 아, 숨이 차서 말이 안 나오는데, 아, 저는 오늘 최대한 아, 뛰다 걷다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겁니다. 최대한 아, 우리 가족의 국가대표 나는 나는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나는 국가대표. 찍히나? 자, 겨울에도 뛰어보고, 아, 여름에도 이렇게 한번 뛰고, 그래서 이걸 찍어서 아, 자고 있는 우리 마누라한테 보여주면 아, 아, 구경할 수가 있죠. 아, 자, 한 카트씩 가면서 계속 찍을 겁니다. 나중에 크면은, 혜윤이가 크면은 우리 손녀딸 데리고 한번 와봐야지. 정씨 집안의 국가대표, 국가대표가 따로 있어? 맘먹기 딸린 거지. 나 혼자, 나 홀로 국가대표지. 바람소리도 좋고, 여기 아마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, 글쎄 얼마나 걸릴지는 이따 끝에 가서 한번 시간을 보고. 백두대간 길에서 벗어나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조금 이따 또 다시 한번 찍고. 자.